문명포의 천 에이디 시나리오, 이름처럼 서기 천년의 상황 속에서 문명을 이끌어나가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연재할 문명은 한국이죠. 이 맵의 특징이라면 우선 문명포 시스템의 한계로 유럽 국가들이 모두 똑같은 기독교를 믿습니다. 비잔틴이든 프랑스든 러시아든 모두 똑같은 기독교를 믿죠. 그래서 유럽 국가들 간의 갈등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시베리아 지방에 과도하게 초목지형이 많은 편이죠. 이런 이유들 때문에 유럽 문명들이 중동과 동양에 비해 매우 유리합니다. 그리고 제가 잡은 한국은 동양 문명 중에서도 굉장히 구린 편입니다. 에이아이가 잡으면 대부분 중국, 일본의 속국이 되거나 멸망해버리죠. 그래서 다른 쉬운 문명을 잡을까 생각해봤는데 그래도 한국인이 한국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난이도는 왕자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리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지만 한국의 상황을 생각하면 이것도 꽤 난이도가 되는 편입니다. 지도자 이름은 히틀러로 하겠습니다. 자, 시작입니다. 원래라면 일 차 여요전쟁이 끝난 뒤에 고려가 맞겠지만 아쉽게도 제게 주어진 것은 수도 서울과 평양 두 개만 달랑 있는 히틀러의 한국입니다. 당장 옆나라 일본, 중국만 봐도 타일이 어느 정도 개발되어 있고 노동자도 있는데 한국은 그냥 도시 말곤 황무지입니다. 개발된 타일이 단 한 개도 없죠. 일단 제가 생각한 초기 전략은 공짜 기술을 주는 불가사의 오라클을 짓고 그 오라클로 자유주의 기술을 받는 겁니다. 자유주의 기술도 공짜 기술을 또 주죠. 그걸로 민족주의를 연구해서 초반부터 고급 기술을 두 개 가지고 시작하는 전략입니다. 문명포는 기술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에이아이들이 관심 가지지 않는 고급 기술들을 연구하는 것이 좋죠. 사회제도 상황을 봅시다. 정부는 세습통치고 법률은 관료제인데 노동제도는 그냥 부족제군요. 종교제도도 다원신앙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일단 노예제를 채택해주죠. 노예제는 도시의 인구를 희생시켜 생산력을 가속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걸로 초반에 노동자를 빠르게 생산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외교 상황입니다. 점수 일 위의 진시황을 만나볼까요? 어라, 난 방금 장군병 유닛을 생산했지. 이제 난 이걸 어디에 투입해야 할까? 미친놈 아닙니까 이거? 외교적 수사 어디다 팔아먹은 거죠? 도쿠가와를 봅시다. 난 지금 석궁병 유닛이 있지. 하하하. 사무라이도 아니고 굳이 석궁병을 자랑하는군요. 징기스칸도 만나보죠. 내 놈에겐 할 말이 없다. 아예 대화를 거부합니다. 너무하네 진짜. 개판이 난 외교 상황을 뒤로하고 평양의 인구를 희생시켜 노동자를 뽑아줍시다. 그리고 바로 밑으로 가서 벌목을 해주죠. 인구가 둘이나 희생되었기에 노동자를 뽑고도 생산력이 조금 남습니다. 인구를 더 써서 두 번째 노동자까지 뽑아줍니다. 이제 더 빨리 타일을 개발할 수 있을 겁니다. 숲 두 개를 벌목한 끝에 오라클을 완성했습니다. 최초로 연구하면 무료 기술을 받는 자유주의를 받죠.
Any society that would give up a little liberty to gain a little security will deserve neither and lose both.
네, 세계적으로 뼈저리게 느끼는 명언입니다. 자유주의 기술을 최초로 발견한 덕에 기술을 하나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비싼 민족주의를 받죠. 나중에 좋은 협상 카드가 될 겁니다. 이제 사회체제를 다시 바꿉시다. 빠른 타일 개발을 위해 노예제는 농노제로, 종교는 자유롭게 풀어주죠. 종교가 달라서 얻는 외교 페널티는 꽤 크게 작용합니다. 서구 문명과의 원활한 교류를 위해서는 종교의 자유가 필요하겠죠. 북쪽에 몽골 기병이 침입해왔습니다. 일단 협상을 좀 해볼까요? 받아주는군요. 왜 이렇게 밋밋해 이 사람. 첫 위인으로는 위대한 선지자가 나왔습니다. 종교 계열 기술을 연구할 수 있고 도시에 합류시키면 금과 생산력을 주죠. 일단 합류시킵시다. 종교 관련 기술은 별로 필요하지 않으니까요. 다음 기술로는 인쇄기를 연구해 줍시다. 제가 생각한 계획은 중국보다 빨리 강선을 연구하고 소총병을 동원해 대륙을 정복해버리는 겁니다. 한반도에만 머무르면 도저히 답이 없으니까요. 프랑스의 절대군주 루이 십사 세를 만났습니다. 이 세계의 역사를 통틀어 명백하게 최고의 미남이자 옷을 가장 잘 입는 통치자라네요. 자복이 좀 심하군요. 제게 없는 기술을 꽤 가지고 있습니다. 종교 페널티도 없으니 웬만하면 기술을 거래해 줄 겁니다. 강선 테크에 필요한 길드를 받고 싶은데 이분이 좀 튕기는군요. 귀족 이상 난이도에서부터는 플레이어에게 유리한 거래를 거의 안 해줍니다. 에이아이랑 거래하려면 조금은 플레이어가 손해를 봐야만 하죠. 일단 교육을 주고 공학을 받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루이 십사 세가 자유주의 기술을 받을 수 있게 되니 이때 길드와 거래해 줍시다. 협상이 끝난 후 북쪽에 도시를 하나 지었습니다. 유지비가 들긴 하지만 도시는 많을수록 좋죠. 이 좁은 땅덩어리들에서 중국을 정복할 병력을 끌어모아야 합니다. 스파이를 하나 뽑아서 정찰을 시키고 있습니다. 사막 한가운데에 길이 나 있군요. 이게 실크로드인가 뭔가 하는 그건가? 러시아의 표트르 일 세를 만났습니다. 역시나 이 사람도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군요. 이런 건 최대한 빨리 거래해줘야 합니다. 유럽 문명들은 모두 족장 난이도로 시작하기 때문에 유지비와 생산력, 연구력 면에서 매우 유리합니다. 일단 강선을 연구하기 위한 하위 기술들을 받아옵시다. 은행 기술을 받은 덕에 중상주의 제도를 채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각 도시에 전문가를 하나씩 주지만 대외 교역로가 사라지죠. 이름은 중상주의지만 보호무역처럼 정부에 규제되는 경제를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루즈벨트와 도쿠가와가 선호하는 편이죠. 다른 경제체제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자세히 알아보는 걸로 합시다. 살라딘의 아라비아 제국을 만났습니다. 아라비아는 유일하게 신난이도로 시작합니다. 대신 이슬람과 기독교의 성지인 예루살렘을 가지고 있죠. 예루살렘과 중동은 이 게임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너무 길어지니 다음 편에 자세히 이야기합시다. 미국에 코카콜라가 있다면 독일은 쇼카콜라가 있다. 아, 프랑스 육주컷이요? 쇼카콜라가 없었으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밤새서 공부해야 하는 시험 기간 때, 장시간 운전을 해야 할 때, 밤새 하츠 오브 아이언을 해야 할 때, 쇼카콜라! 너 없이는 날개를 못 펴. 강선 테크를 가기 전에 간접민주제를 채택할 수 있는 헌법 기술을 우선 연구합시다. 그리고 생산력이 풍부한 평양에서는 화차와 트레뷰셋 같은 공성무기들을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륙 침략 때 요긴하게 쓰이겠죠. 헌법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전문가의 과학이 증가하는 간접민주제를 채택할 수 있는데요. 전문가를 공짜로 주는 중상주의, 전문가 제한을 없애주는 카스트제와 궁합이 좋습니다. 게임 내 묘사를 봐서는 의원 내각제를 표현한 듯한데 관련 랜덤 이벤트 중에 흥미로운 게 하나 있더군요. 야당의 고위 상원 의원이 스캔들로 물러났습니다.
의회 전체에서 대혼란이 일어났습니다. 상원 의원 간에 서로 싸우게 합니다. 양측이 약해졌을 때 끼어들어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합니다. 추문이 일어난 당에 많은 의원을 탄핵하도록 여당을 지원하여 여당의 모든 반대당을 파괴합니다. 헌법의 조문을 시행하고자 사법당국에 의지합니다. 확실히 의원 내각제네요. 다시 게임 속입니다. 대체 부품 연구가 진행되는 와중에 러시아와 바이킹이 동시에 선전포고를 해왔습니다. 다행히 데리고 온 병력은 그리 많지 않네요. 이 정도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일단 사회제도를 바꿔야 할 것 같네요. 카스트제를 포기하고 노예제를 채택해줍시다. 이렇게 문명포의 사회제도들은 상황 따라 성능이 다르게 나옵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노예제나 경찰국가 같은 극단적인 체제 선택이 필요할 수도 있죠. 문명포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 다행히도 한국의 화차는 방어에 매우 유리한 유닛입니다. 문명포의 공성무기들은 원거리 공격이 불가능하고 상대 유닛을 파괴하지도 못하지만 한 번 공격에 여러 유닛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화차는 그 효과가 더 강하죠. 공격보다는 방어에 최적화된 유닛입니다. 공성 무기들은 전투에서 승리하는 대신 이렇게 퇴각하기에 두세 번 쓰이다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러시아의 침공을 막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러시아를 견제하지 않는 주변 나라들이 원망스럽군요. 표트르 일 세와 협상을 시도해봅시다. 경비! 내가 외교상의 우발적인 사고를 저지르기 전에 이놈을 눈속으로 던져버려라. 눈속으로 던져버리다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